호주 이민법이 복잡하다, 비자가 거절되었다 들어보신 적이 가끔 있을 겁니다. 법이기 때문에 법이 요구하는 내용과 사람들이 이해하는 부분이 다를 수 있다. 준비하는 과정 중에 법을 잘못 해석하거나 이민성이 요구하고 있는 내용을 못 미쳤기 때문에 거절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내가 준비한 서류가 똑바로 된 요건을 맞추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런데 비자를 준비하는 많은 분들이 스스로 그런 부분들을 다 알고 해석하시긴 힘들겠죠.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로부터의 one point lesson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, Case Review는 실패, 실수, 그 고비고비마다 중요한 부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존재한 서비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기술이민이라고 하는 고비에서 점수제이기 때문에 내가 주장하는 점수를 똑바로 인정받아야 될 필요가 있고 굉장히 중요합니다. 기술이민용 Case Review는 클레임할 수 있는 점수 항목별로 몇 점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 것인가를 체크하기 위함입니다. 이민 전문 변호사들, 그리고 나아가 변호사협회가 공인한 공인 스페셜리스트 변호사의 최종 감수 서비스를 통해 제공되게 됩니다. 이 서비스를 통해 여러분들이 조금 더 확신을 갖고 비자를 진행하시고 접수하셔서 좋은 결과를 받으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